안녕하세요. 시리앙입니다. 일단 영상을 녹화 중인데, 여러분들이 조금 렙업을 쉽게 하기 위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따로 녹화를 하고 이것만 알려드리려고 녹화를 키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우선 말씀드릴 건 우호도 작업인데, 말하는 섬으로 이동을 합니다. 말하는 섬으로 이동을 해서 인장 샌더슨한테 가면 우리는 우호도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우호도 2단계를 완성할 시 데포로조 인장으로 성장의 물약 10% 물약을 교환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선물은 힘의 티끌만 주로 이용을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우호도를 올렸을 시 하루에 1000씩이라고 가정했을 때 20일 뒤에는 우리 경험치 물약을 10%를 살 수 있습니다. 조금 더 편집 기술과 자세한 내용을 전달하고 싶지만 아직 편집 기술이 없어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조금 더 이제 성숙해진, 조금 더 발전되진 모습으로 계속 준비할 테니까 많은 스트리밍 시청, 그리고 영상 시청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안녕.